자, A17번 문제도 자, 우리가 앞에서 많이 했잖아. 평행사변형. 자, 평행사변형이라면 자, 각이 어떻게 가는 거야? 자, 이 62도의 억각은 자, 여기가 돼서 자, 이 각이 62도다. 자, 이렇게 했을 거고 또 자, 38도의 억각은 여기지. 그래서 이 각도 얼마다? 38도다 라고 했던 거. 자, 이거 너무 저 다 알지? 다 아는 거잖아. 자, 근데 더 이상 알 수 있는 게 없어. 근데 이 문제는 문제를 잘 봐. X와 Y 각의 합을 구하라고 돼 있지. 자, 이렇게 X와 Y 각의 합을 구하라 문제는 X와 Y를 각각 구할 수도 있지만 자, 각각 구하지 못하기 때문에 합을 구하라고 얘기하는 경우도 종종 있다는 거야. 자, 이 문제가 그래. 자, 문제를 다시 돌아가서 자, 내가 더 이상 X와 Y가 구할 수 있는 단서는 자, 없는 것 같아. 자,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해주냐면 자, 삼각형 자, BDC라는 요 삼각형의 합이 몇 도다? 180도라는 걸 이용을 해보자. 자, 그러면 자, 요각 몇 도? 자, 38도와 자, 이 삼각형의 어느 각? 자, Y와 자, 그 다음에 이 각. 이 각이 얼마니? X 더하기 62도를 합치면 180도가 된다라고 해서 자, X와 Y의 합을 구하는 거니까 얘만 놔두고 넘어가면 되겠지. 그래서 자, X 더하기 Y는 자, 180에서 자, 38도와 62도의 합을 어떻게 해주면 되는 거야? 자, 빼주면 되지. 그럼 얼마니? 100도니? 맞니? 100도를 빼면 되지. 그래서 답은 얼마야? 80도가 답이 되겠지. 뭐 어렵지 않은 것 같아. 그래서 답이 몇 번? 1번. 그래서 X, Y를 각각 구하려고 하면 좀 힘들고 각각 구할 수는 없어. 자, 요 식을 유도해서 풀면 된다.